안녕하세요, 진컴퓨터입니다. 이 제품은 CPU가 12900KF 모델이고요. 메인보드는 MSI Z690 모델이고요. Z690A 와이파이 모델입니다. DDR4. 그리고 CPU 쿨러는 에너맥스 2열 수냉 쿨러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. 지금 뭐 순정 상태 그대로예요. 뭐 undervolting도 안 했고 전력 제한도 걸어놓지 않은 상태고요. 이 상태에서 지금 잠깐 한 1분 정도 지금 시네벤치 상에서 1분 정도 지금 돌리는 상태고요. 1분 정도 돌렸고 지금 이제 온도를 보면 온도가 좀 상당해요. 어디 갔니? 자, CPU 온도가 지금 100도까지 찍고 내려오죠. 시네벤치 기준했을 때 게임했을 때도 한 90도에서 100도 사이 왔다 갔다 한다 하더라고요. 우선 이거 잠깐 전력 제한 걸고 한번 확인 한번 해보고, 얘는 이제 CPU 쿨러를 GL360으로 교체를 할 거예요. 그리고 케이스도 교체를 하긴 할 거고, 그 전에 좀 테스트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오스도 최신까지 업데이트를 마무리를 한 상태고, undervolting은 1.25까지 했는데도 온도를 못 잡네요. 역시 수냉이 좋긴 해야 됩니다. 온도 못 잡습니다. 이제 요 쿨러 케이스를 3R S406 콰이어트 G1 케이스를 바꾸고 CPU 쿨러를 발키리 GL360을 교체한 상태에서 순정 상태에서 CPU 점수가 27,200점, 그 다음에 CPU 온도는 96도까지 나왔어요. 여기서 이제 undervolting을 1.270으로 걸고 나서 그 다음에 전력 제한을 해제를 했고요. CPU 점수는 27,100점 나왔고 CPU 온도는 84도가 나왔습니다. 한 1.250으로 했을 때는 27,300점이 나왔고, 어차피 얘는 약간 편차가 있으니까 CPU 온도는 82도 나왔어요. 대략 뭐 1.25에서 1.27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한번 해보면 좋을 거는 같아요. 아무튼 undervolting하고 전력 제한을 해제하고 27,000점, 그러니까 순정 대비 뭐 차이는 없고 온도는 순정이 96도에서 지금 83도, 그러니까 대략 한 13도 정도 떨어진 거죠. 워낙 CPU 자체가 12900KF가 좀 발열이 있는 제품이기도 해서, 자, 순정도 좋긴 하지만 그래도 온도가 96도까지 올라갔으니 뭐 CPU 점수도 별로 차이도 나지 않는 undervolting을 해서 온도도 잡고 그 다음에 점수도 뭐 순정 대비 차이도 없고, 자, 이런 식으로도 좀 세팅을 해도 됩니다. 그리고 전력 제한을 확 걸고 2열 수냉을 써도 상관없고, 뭐 공랭까지는 제가 테스트를 안 해봤어요. 그러니까 공랭까지 걸려 그러면 하긴 2열 수냉이나 요즘 뭐 공랭 좋은 거나 뭐 별 차이는 없겠네요.
제가 좀 이런저런 테스트를 해봤는데 전력 제한을 190W로 걸게 되면 CPU 온도가 한 87도 정도 나와요. 근데 이제 당연히 뭐 점수는 떨어지죠. 이제 undervolting 같은 경우는 1.220 했을 때는 사용하는 도중에 다운돼 버리고 1.24에서는 CPU 온도가 똑같이 100도를 찍어요. 2열 수냉으로는 전력 제한을 190이나 180을 하지 않는 이상은 좀 힘들 것 같고요. 아무튼 만약에 2열짜리 사용하실 분들은, 그리고 요거 이제 교체를 할 거예요. 케이스는 3R S406 콰이어트 리버스 제품으로 바꿀 거고, 그 다음에 CPU 쿨러는 발키리 GL360 화이트, 그리고 요 리버스 GI120 요 쿨러는 여기 밑으로 하나 더 들어갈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있는 내용을 요렇게 옮겨 갈 겁니다. 뭐 여기 있는 수냉 쿨러하고 케이스 빼고 나머지는 다 이쪽으로 좀 이사를 갈 겁니다.
발키리는 이렇게 모양이 두 개가 있어요. 여기 가운데 들어가는 모양인데 얘는 뒤에 자석이어서 모양은 바꾸고 싶은 걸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여기 홈이 있는데 손으로는 잘 안 들어가니까 여기쯤에 약간 홈이 있거든요. 칼로 이렇게 떼면 이렇게 빠져서 두 개를 바꿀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바꾸면 됩니다. 요게 기본 모양이에요. 요 모양이 기본 모양. 자, 뒤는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. 지금처럼 쿨러가 많고 이 허브가 들어가게 되면 훨씬 더 좀 복잡해지는 점은 좀 있어요. 그러니까 뭐 대충 이런 식으로 했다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케이스 교체, 발키리 GL360 수냉 쿨러 교체해 놓은 상태고요. 아무튼 이런 식으로 좀 세팅을 했고요. 제가 여기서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밤.